문제풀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주머니 속에 빨간 구슬과 노란색 구슬이 150개가 들어있습니다. 노란색 구슬은 빨간색 구슬의 4분의 1만큼 들어있다고 할 때 노란색 구슬은 몇 개 들어있을까요? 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들 아직 저학년이시니까요. 문제를 풀 때 그림으로 정리를 하시면 좀 더 이해하기가 좋습니다. 가볼게요. 자, 그림을 그리는데 수직선 그릴게요. 이만큼이 빨간색이 차지하는 크기예요. 조건에서 뭐라고 했냐면 노란색 구슬이 빨간색 구슬의 4분의 1만큼 있어요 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빨간색 구슬을 일단 4등분을 합니다. 자, 이것이 빨간색이에요. 자, 노란색 구슬은 한 조각이 추가되면 되는 거죠. 이 한 칸의 크기가 노란색이 됩니다. 전체 개수가 몇 개라고 했죠? 150개라고 했어요. 이만큼이 150개. 자, 그렇다면 작은 눈금 한 칸의 크기는 얼마가 될까요? 150을 칸수로 나누시면 되죠? 5칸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얼마죠? 30이에요. 자, 눈금 한 칸의 크기가 30이니까 노란색 구슬을 물어보았으니 우리는 30개라고 답하시면 되겠고요. 만약 빨간색 구슬의 개수를 물어봤다면 30 곱하기 4, 120개 이렇게 답을 하셔도 되고요. 전체 개수가 150개니까 여기서 노란색 구슬의 개수 30개를 빼면 역시나 같은 결과 120개를 구할 수 있겠죠. 문제에서는 노란색 구슬의 개수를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30개입니다 라고 답해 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